Squadre forti che vogliono tutte e due fortemente vincere.
2011년부터 2019년까지 단 한 시즌을 제외하고 8번이나 중국 슈퍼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린 중국의 명문 프로축구단 광저우FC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습니다. 중국축구협회는 6일 광저우와 창저우 라이온스, 후난 샹타오 등 3개 축구단이 프로축구 클럽 라이선스 명단에서 탈락했다고 발표했고 광저우는 곧장 해체를 결정했습니다. 중국축구협회는 임금 체불, 채무, 부실한 경영 등의 이유로 이들 클럽에 대한 라이선스를 불허했습니다. 광저우는 과거 한국 국가대표 출신 김영권과 박지수, 조원희 등이 뛰었고 이장수 감독이 지휘봉을 잡기도 했던 팀인 만큼 국내 축구팬 사이에서도 잘 알려진 클럽입니다. 지난 2010년 부동산 재벌 헝다그룹이 광저우를 인수하면서 중국 내 명칭 광저우 헝다, 대외 명칭은 광저우 에버그란데로 바꾸고 이장수 감독을 경질하는 대신 이탈리아 명장 마르첼로 리피 감독을 선임했는데요. 이후 중국 슈퍼리그 8회 재패와 함께 2013년과 2015년엔 AFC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하며 아시아 최강팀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러나 굴지의 부동산 재벌이었던 모기업 헝다가 파산하면서 구단은 빠르게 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채에 허덕이면서 특급 선수들이 줄줄이 떠나 전력이 약화됐고 2023년엔 2부 리그로 강등됐죠. 6만석에 달하던 홈구장 테너 스타디움에서도 떠나 13,000석 규모의 화두 스타디움으로 홈구장을 옮기는 등 초라한 현실을 이어왔습니다. 결국 1부 리그 승격을 이루지 못한 광저우는 프로구단 자격 박탈과 함께 해체라는 비극을 맞게 됐습니다. 중국의 한 축구 전문 매체는 광저우의 부채는 주로 과거에 영입한 선수와 코치 임금이라고 전했습니다. 유첸 광저우FC 회장은 얼마 전 팬들을 향해 갚아야 할 금액이 수천만 달러에 달한다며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반드시 버틸 것이다. 팬분들 역시 포기하지 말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중국 포털 네디즈에 따르면 광저우가 지난 10여 년 동안 선수 영입 및 클럽 운영에 투자한 돈은 170억 위안, 우리 돈으로 약 3조 3,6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더 큰 문제는 광저우 해체는 중국 슈퍼리그가 처한 사태의 일부란 점입니다. 끝모를 중국의 경제난 속에 슈퍼리그 구단을 소유한 모기업들이 모두 재정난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1994년 프로화가 진행된 이후 중국 프로축구리그에서 우승한 팀은 3부 리그까지 모두 합쳐 91팀, 중복팀을 제외하면 64개 팀입니다. 그러나 이중 현재까지 남아있는 구단은 19개에 불과해 우승팀의 71%가 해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용수 감독이 이끌었던 장수수닝, 다렌스더, 다렌 완다 등 국내에 잘 알려진 구단들도 앞서 해체됐습니다. 네티즌은 광저우 해체는 중국이 처한 경제 환경의 축소판일 뿐이라며 앞으로도 제2의 광저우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부실한 중국 프로축구의 현실을 꼬집었습니다.